안녕하세요, 욱고래입니다. 오늘은 J와 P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J와 P는 삶에 대한 나의 마음의 태도 그리고 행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J는 한마디로 말해서 제대로 살자, 해내자, 빨리! P는 피곤한 건 싫어, 귀찮아, 날 좀 내버려둬. J가 말합니다. 나는 내가 결정하고 내가 판단해. 빠르고 단호하게. 선택과 집중이지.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아. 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 뭉개고 고민하고 우유부단하고 이런 거 딱 질색이야. 미션이 있으면 미션을 완수할 계획을 세우고 잘 지켜내는 거지. 최대한 구체적으로 깔끔하게 목록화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면 시간적인 압박 없이 실수도 최소화할 수 있다고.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잘라야지. 그 와중에 이것 저것 다 상관하고 할까 말까 뜸들이다가는 무는커녕 떡도 못 잘라. 결정 못하겠어? 그러면 빨리 가져오기라도 해. 내가 너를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처리하면 되는지 알려줄게. 기꺼이. 고맙지? 목표를 향해서 체계적인 방법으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서 빨리 시작한다면 세상 제대로 살 수 있다고. 몰랐지? 벼락치기? 그거 너무 힘들지 않니? 아슬아슬 불안불안. 옆에서 보기도 힘들다. 그리고 지각도 좀 지겹지 않니? 택시비도 아까운데 욕은 욕대로 또 먹잖아. 잔소리가 아니야. 우리 제대로 한번 살아보자. 이게 J가 갖는 삶에 대한 마음의 태도이고 행동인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P가 말합니다. 결정하고 시작하는 게 뭐가 그리 바빠. 느낌이 빡 왔을 때 쫙 달리면 돼. 고기도 먹고 싶을 때 먹어야 맛있지. 과일, 야채 땡기는데 삼겹살 먹으면 맛있어? 나도 내 앞날을 모르는데 네가 내 앞날을 어떻게 알아서 이것저것 결정을 다 해준다 그래? 어떻게 경주마처럼 앞만 보고 달려가. 그러면 1등은 하겠지. 나는 꼴등도 괜찮아. 결국에는 골인 할 거거든. 나는 원래 빨리 달리는 레이스보다는 꽃도 보고 나무도 보고 중간에 즐기고 쉬기도 하는 약간 조깅 스타일이야. 그리고 그 골인 그것 좀 안 하면 안 되니? 달리다가 뭐 옆에 좋은 사람 있으면 대화도 좀 하고 뭐 잘 맞으면 데이트도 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우리 목표와 계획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유연하고 융통성 있게 좀 자유롭고 즐겁게 담대하게 자신을 믿고 가보자. 야, 계획 안 지켜도 별로 큰일 안 나더라. 그리고 벼락치기도 엄연한 전략이다. 나는 그때만 힘이 나.
우리 J와 P 청소하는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J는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잘라야지. 청소를 하려 하면 당장 바로 머릿속에 무엇을 해야 할지, 어떻게 해야 할지, 얼마나 걸릴지에 대한 스케줄이 쫙 나와요. 오늘은 청소하고 샤워하고 밥 먹고 산책하고 책 한 권 보다가 편하게 자야지 라고 하루의 일과표가 슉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우선은 세탁기 돌리고 설거지도 하고 정리정돈하고 청소기 돌리고 재활용도 버리고 아까 돌렸던 다 돌아간 세탁기 빨래 널고 마지막으로 뒷정리 싹 하고 나면 청소 끝 하는 거죠. 근데 사실 처음부터 매우 끔찍하게 더럽지는 않아요. 쌓여있는 것도 별로 없고 워낙에 모든 물건들은 자기 자리가 정해져 있어서 그 자리에 있거나 아니면 곧 그 자리로 돌아가면 되니까. 어차피 책은 세로로 꽂혀져 있을 것이고 손톱깎이는 TV 거실장 맨 오른쪽 두 번째 서랍칸에 들어있을 것이고 옷은 옷걸이에 계절별로 걸려져 있을 테니까. P의 청소 이야기 볼게요. P는 칼을 뽑았지만 음악이 있다면 칼춤도 추고 칼도 갈고 이왕이면 칼집도 만들 수 있어요. 어느 날 갑자기 청소가 확 땡기면 우선 시작을 해요. 뭐부터 해야 할지 몰라. 아니 사실은 뭐가 어디 있는지를 몰라서 옷장 속에 옷도 꺼내고 서랍도 한번 엎어보고 냉장고 냉동실에 있는 거 약간 털어 넣으면서 온 집안이 어떻게 돼? 세상에 이런 일이 SOS. 이게 대청소지. 근데 마음은 다 할 수 있을 것만 같아. 자, 이제 정리해야지. 넣을 것 넣고 버릴 것 버려야 하는데 옷을 버릴라 치면 이 옷은 좀 작은데 내가 살 빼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. 이 옷은 10년쯤 됐는데 갑자기 리폼을 해볼까 싶어서 재봉틀 꺼내서 한번 박아봤더니 어때? 재미가 있어. 서랍을 열었는데 옛날에 찍었던 스티커 사진이 나왔네? 근데 그 안에 있는 그 친구를 보고 아, 얘는 어딨지? 얘는 뭐하고 살까? 전화번호가 어딨더라? 미니홈피에 있을까? 미니홈피에 들어가면 아이디 찾기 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나절이 다 가요. 어머! 아까 냉장고, 냉동고에 있던 음식 다 꺼내놨는데 어떡하지? 밖이 밤이네? 그러면 다시 꾸역꾸역 원래 있던 자리로 넣어요. 청소는 어떡하지? 다음 기회에. 다음 영상부터는 16가지 타입의 성격적 무기를 하나씩 매우 자세하지만 쉽고 재미있는 설명, 그 어려운 걸 내가 할 거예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